이. 대한민국의 군 당국이 우리 국민들을 포함한 전 세계인들을 제대로 속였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대책도 없고 도저히 감당하기란 너무 엄청난 일을 저질러 버렸습니다. 지난 구월 이십팔일 한국이 공개한 영상이 전 세계 속보로 전해지면서 세계 군사 전문가들을 경악해 했습니다. 한국이 공개했던 고위력 미사일의 시험 발사 영상이 거짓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졌기 때문인데요. 구월 십오일 공개된 영상에서 한국이 새롭게 개발한 신형 미사일은 탄두 중량이 삼 톤으로 추정되는 괴물 미사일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거짓이었습니다. 탄두 중량을 이 톤으로 강화한 현무 마이너스 이 개량형이었음을 국내 언론이 보도했는데요. 세계 모든 언론 매체는 한국이 공개한 영상에 미사일이 현무 마이너스 의사라고 추측했을 정도로 한국의 국방력 증강을 대서특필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기대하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대한민국 군 당국은 우리 자국민조차 완벽하게 속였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한국이 거짓을 말했다며 조롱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한국을 다시 보게 만드는 계기가 됐는데요. 한국의 기존 미사일의 영상을 내보낸 이유가 고위력 미사일 만들지 못해서가 아니라 고위력 미사일의 충격적인 제원과 성능을 감추기 위함이었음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군 소식통에 따르면 해당 미사일의 탄두 중량은 무려 육 톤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이것만 하더라도 재래식 미사일을 기준으로 할 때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이 함께 공개됐습니다. 우리 군이 육 톤 탄두의 고위력 미사일에 탄두 중량 팔 톤의 초강력 미사일을 이미 개발 중이라는 것입니다. 육 톤 탄두도 이미 일반적인 미사일 탄두의 무게를 한참 초과한 것이지만 팔 톤급의 탄두는 그야말로 비정상적이라고 할 만큼 어마무시한 탄두 중량입니다. 일각에서는 이 정도 탄두라면 모든 폭탄의 어머니라 불리는 미국의 외모에 비을 압도할 것이라 주장하고 있습니다. 재배율 사십삼 공중 폭발 대형 폭탄 줄여서 모압은 미합 중국 공군의 무기 개발자 엘버트리와 이모지가 개발한 초대형 폭탄으로 비핵 재래식 무기 가운데 가장 강력한 폭탄 중 하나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 위력은 티엔티 십일 톤 정도이며 폭발 반경은 최대 사십오 피트 정도로 핵폭탄을 제외하면 가장 강력한 폭탄이었지만 이를 시기한 러시아가 티엔티 사십사 톤급인 러시아제 에이티브이아이피를 개발하면서 가장 강력한 폭탄의 자리를 내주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폭탄을 폭탄의 아버지인 애플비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재래식 폭탄의 끝판왕이라면 엠오이비전을 대표적으로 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래식 폭탄의 탄두의 크기를 아무리 키우더라도 재래식 탄두는 재래식 탄두에 불과합니다. 다시 말해 재래식 무기는 절대 핵무기를 넘어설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이런 어려운 일을 해낸 것입니다. 현재 우리 군은 탄두 중량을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않을 만큼 키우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은 대체 왜 그렇게 탄두의 크기를 키우는 데 집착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탄두의 크기야말로 차후 핵무장의 밑거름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그동안 비밀리에 가려졌던 대한민국 국군의 최강 탄도미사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세계를 충격의 도가니로 몰아넣은 구월 십오일로부터 두 주가 지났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그날 공개된 무기들 전부를 상세히 설명해드리지 못했는데 새로운 엄청난 무기들이 아주 많이 공개됐습니다. 하지만 당시 공개된 에스비엠에 가려져 제대로 주목받지 못한 무기들이 여럿 있었습니다. 고위력 탄도미사일도 그중 하나였는데요. 공개된 영상을 본 전문가들은 고위력 미사일이 현무에 비해 고중량 탄두를 단 현무의 개량형이라 확신했습니다. 생김새가 러시아제 이스칸데르 미사일을 똑 닮은 현무에 비해서 그리 달라지지 않아 보였는데요. 그들의 판단은 정확했습니다. 군이 공개한 영상은 고위력 탄도미사일이 아니라 현무의 개량형에 불과했다는 사실이 뒤늦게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이 사실에 놀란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애당초 현무사 미사일을 꽁꽁 숨겨두던 우리 군이 탄도미사일을 공개했다면 연막용이거나 개량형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한 이들이 많았는데요. 그러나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던 이들조차 고위력 탄도미사일의 무지막지한 탄두 중량을 듣고 경악했습니다. 육 톤 탄두는 탄두의 무게만 따지면 열 발의 핵탄두를 탑재한 탄도미사일 엠아이알브이보다 무겁습니다. 미국의 전략 원자력 잠수함이 사용하는 에스엘비엠 유지의 마이너스 백삼십삼 트라이던트 디오에스비엠을 예시로 하면 그 차이를 확실히 알 수 있는데요. 트라이던트 십 미사일은 최대 여덟 발의 핵탄두를 탑재할 수 있는 엠아이알브이며 세 발 정도의 핵탄두를 실을 경우만 삼천 킬로미터를 비행할 수 있는 명실상부한 아이비엠급 에스엘비엠입니다. 미사일의 총 발사 중량은 오백팔 점 정도이며 길이 십삼 미터, 직경은 이 미터인데요. 미국의 오하이오급 전략원잠과 영국의 뱅가드급 전략원잠이 상호 확증 파괴를 실행할 때 사용하는 미사일이 바로 이 미사일입니다. 자체 중량은 무려 육십 톤에 가까운 대화하지만 이 미사일의 탄두부는 의외로 그리 무겁지 않습니다.
트라이던트 미사일에 탑재되는 핵탄두는 비교적 신형이라고 할 수 있는 더블유 팔십팔 핵탄두인데요. 크기는 길이 일 점 오 미터, 직경 영 점 오 미터 정도에 불과하며 무게 역시 삼백육십 킬로그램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 군의 주력 포탄인 백오십 밀리미터 포탄 한 발의 무게가 사십 킬로그램이라는 것에 비하면 포탄 가방 무게 정도입니다. 그러나 위력은 감히 비교할 수도 없을 정도로 큰 차이가 있는데요. 더블유 팔십팔 탄도 한 발의 위력은 티엔티 폭약 사백칠십오 킬로톤과 맞먹습니다. 일 킬로톤은 천 톤을 뜻하므로 백오십 밀리미터 포탄 아홉 발 무게를 가진 더블유 백팔십팔 탄도 한 발의 위력은 티엔티 사십칠만 오천 톤과 같다는 말입니다. 탄도 중앙 하부에 설치된 축구공 모양의 내폭형 핵분열 핵폭탄이 탄두 상부의 원통형 핵융합 폭탄을 작동시키는 구조 덕에 이런 막대한 위력을 낼 수 있는데요. 이는 인류 최초의 핵폭탄인 리틀 보이보다 서른일곱 배나 강력한 엄청난 위력입니다. 그럼에도 이렇게 엄청난 탄도 여덟 발을 탑재한 트라이던트 미사일의 탄두 중량은 삼 톤을 넘지 않습니다. 탄두 한 발의 무게가 고작 삼백육십 킬로그램이니 당연하다면 당연한 이야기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이 공개한 고위력 미사일의 육 톤 탄두가 얼마나 무지막지한 것인지 알 수 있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세계 최강의 아이비엠급 엑스엘비엠인 트라이던트 미사일의 추진제를 사용한다 하더라도 육 톤 탄두를 탑재하면 제 성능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사거리 삼천에서 오천오백 킬로미터 정도의 중거리 미사일로 사용할 수 있으면 그나마 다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는 바꿔 말하면 탄두 중량이 육 톤이나 되는 미사일을 삼백 킬로미터나 날릴 수 있다는 것은 탄두 중량을 일반적인 수준으로 낮춘다면 현무 마이너스 사 미사일은 수천 켤레를 비행할 수 있다는 말도 됩니다. 이 정도면 미사일 사거리 지침이 폐기된 지 사 개월 만에 중거리 탄도미사일 개발에 성공했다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즉 한국은 사거리 지침 이전부터 중거리 탄도 미사일에 대한 연구를 미리 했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한국 정부는 이 미사일을 고중량 단거리 미사일이라고 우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의 충격적인 행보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군이 자그마치 팔 톤짜리 탄두를 장착한 채 삼백 킬로미터 이상 비행할 수 있는 탄도미사일을 개발 중이기 때문인데요. 이쯤 되면 수백짜리 단일 탄두를 탄다면 사실상 이 미사일은 아이비 햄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때문에 세계 군 관계자들은 대체 한국에 숨겨져 있던 미사일 기술 수준이 얼마나 높은지 짐작이 가지 않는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충격이 가시기도 전에 정부 소식통에 따르면 이십칠일 국방과학연구소가 칠에서 팔 톤의 탄두를 장착한 탄도미사일을 개발하고 있고 성공을 앞두고 있다며 핵탄두 개발이 불가능한 한국에서 사실상 핵무기급 위력의 미사일이 개발되고 있는 것이라고 공식적으로 전했습니다. 아직까지 이 미사일에 대한 시험 발사는 진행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지만 그동안 우리 군 당국이 항상 개발 완료하고 국민들에게 갑작 소식을 수를 전했던 전적을 생각한다면 이미 사상 초유의 괴물 탄두를 장착한 이 미사일의 개발 완료 시점은 어느 정도 가시화됐다는 것이 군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현재 군은 이천이십 년대 중반 시험 발사를 마친 뒤 이천삼십 년대 초에 미사일을 실전 배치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때문에 한국 주변국들은 정말 난리가 났는데요. 중국과 일본 정부는 한국의 미사일 전력을 두려워해야 한다고 일본의 보수 정권이 언급했으며 중국은 한국의 미사일 전력은 절대 무시하면 안 된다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북한은 한국의 미사일 발사 성공의 위협을 느꼈는지 자신들이 지난 십일일 십일 발사한 미사일에 대한 자신감을 다시 한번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북한 조선중앙통신은 국방과학원은 새로 개발한 신형 장거리 순항 미사일 시험 발사를 성공적으로 진행했다고 보도했는데 이 미사일은 토마호크와 유사한 외형을 가졌으며 천오백 킬로미터의 사정거리를 갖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중국 매체 펑파이에 따르면 북한이 발사한 이번 미사일은 신형 장거리 순항 미사일로 저공비행하며 은폐성이 강하고 비교적 강한 방어체계 돌파 능력을 갖췄다며 북한의 장거리 정밀 타격 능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이처럼 우리 주변국들은 한국이 지난 십오일부터 진행한 새로운 무기에 대해 경각심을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통상적으로 미사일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먼저 순항 미사일은 주로 저고도에서 비행하며 방공진지를 회피할 수 있는 반면 탄도미사일은 높은 상공과 대기권 밖을 비행하게 양자는 상호 보완적이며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군사 강국들은 순항미사일과 탄도미사일의 병용이 타격의 성공률을 높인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변국들이 난리치고 있는 주인공인 한국의 괴물 미사일 팔 톤의 재래식 탄두를 장착한 고위력 탄도 미사일은 어느 정도의 파괴력이 있는지 궁금해지는데요.